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뵙게 된 서민우 목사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읽으시고 그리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십일월 십이일자 큐티 본문 그리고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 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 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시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압살롬의 반역은 진화가 된 이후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에게 반역을 했지만 결국 그 끝이 좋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처벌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압살롬과 다윗의 관계는 이제 반역자와 기존의 왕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이 아버지이고 압살롬이 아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을 처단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즉 다윗 편에 서 있었던 사람들은 압살롬의 처단을, 압살롬의 어, 심판을 굉장히 기뻐하고 자신들의 승리를 자축했지만 다윗은 그 앞에서 기뻐할 수 없었고 크게 통곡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변에 자신의 부하, 즉 자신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있는 걸 알면서도 그는 자신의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고 크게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요압은 다윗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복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위해서 정말 목숨을 걸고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승리를 왕으로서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자신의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그렇게 말하죠. 지금 당신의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차라리 우리가 죽는 게 왕이 더 기뻐하실 만한 일이었을까라고 그렇게 상심하게 될 것이라고요. 그래서 요압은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입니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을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왕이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을 백성들이 보아야 백성들이 마음에 안심이 들고 왕이 승리를 선포해야 백성들이 아, 우리가 틀린 일이 아니라 옳은 일을 했고 그 일로 인해서 왕에게 승리를 주었구나라고 하는 안도감이 들 것인데 왕은 지금 왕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 뭐 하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다윗이 왕이 왕으로서 해야 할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압살롬은 분명 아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다윗을 배반했고 다윗을 욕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삼은 많은 백성들은 다윗을 정말 왕으로 다시 돌려놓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다윗이 먼저 해야 할 것은 백성들의 노고를 치하해주고 그들의 마음을 안심시켜주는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채 아들의 죽음만을 슬퍼하고 그것에 감정이 휩쓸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요압이 정말 자신 있게 다윗에게 지금 왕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직언 혹은 충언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건 요압은 다윗에게 지금 다윗이 취해야 할 행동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요압은 다윗의 부하였고 다윗은 어떻게 보면 요압의 이 말을 불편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뒤늦게라도 이 말을 들은 다윗의 모습을 보니 다윗은 그래도 주변에 너무 훌륭하고 좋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분명히 그것을 전달할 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거느리고 있는 나의 부하 직원이나 아니면 나의 자녀들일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고 그 옳은 뜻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가장 중요하게 삼아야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온전히 여러분들이 해야 할 모든 직분과 여러분들이 해야 할 모든 본분을 하나님 앞에서 잘 지키며 나아갈 저와 여러분의 귀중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다윗과 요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인지를 함께 고민해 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본분을 잘 지키며 내게 주신 직분을 잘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고 누가 전해주는 말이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에 엎드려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임을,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누군가의 말에 순종하는 건 그 사람에게 굴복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종임을 잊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